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죠? 제가 나눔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한테 봄노을 한 포트 씩 하고, 또 이제 봄노을이 다섯 개 끝나면 메들레종 다섯 개를 해서 열 명한테 이렇게 추-, 드릴 거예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먼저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요. 어, 또 그래도 봄노을이나 메들레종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꽃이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거고, 봄노을은 저희 농장에서 아직 한 번도 판매를 하지는 않았어요. 한 번인가 하나인가 제가 아마 판매를 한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한테 먼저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봄노을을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덥고 온도가 지금 삼십 도 이상을 어, 하우스에 올라가겠죠. 올라가 버려서 제가 커튼을 좀 쳤더니 조금 어두운 면도 있죠. 제가 하나씩 설명할게요. 어, 지금부터 이제 판매 들어갑니다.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찜 하시면 돼요. 한 삼십 포트에서 사십 포트 정도 제가 다섯 개씩 뭐 네 개씩 묶어서 이렇게 얼마다 얼마다 하면 좋겠지만 제 성격상 그렇게 또 하기가 싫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든 거 하나씩 이름을 가르쳐서 문자로 주시면 문자에서 첫 번째에서 열 번째까지는 제가 순차적으로 드릴 텐데, 혹시라도 내가 봄노을이 갖고 싶다, 메들레종이 갖고 싶다 그렇게 하면은 저한테 문자를 주셔요. 얘는 다이아 홍이고요. 이 삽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가, 어, 꽃도 좀 예쁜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 다이아 홍입니다. 다이아 홍이고요. 어, 십이 호 화분에 있어요. 가격대는 여러분 그렇게 비싸게 제가 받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 또 혹시라도 셀레스트 줄리아가 또 필요하시면 삽수도 좋고 이런 아이 뭐 첫 번째로 이렇게 뭐 먼저 찜 하시는 분한테는 조금 크고 괜찮은 물건이 갈 수도 있겠죠. 자기가 필요한 것을 하시면 됩니다. 셀레스트 줄리아라고 해요. 그 조울티나, 조울티나, 조울티나예요. 조울티나도 이렇게 삽수가 있고 십이 호 화분에 있습니다. 조울티나라고 해요.
카시 빈섬도 어, 이렇게 삽수가 굉장히 좋은 아이들 오늘 제가 골라봤습니다. 카시 빈섬이에요. 이렇게 십이 호 화분에 있고요. 꽃대는 올라온 것도 있고 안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비트로젠, 비트로젠도 삽수가 굉장히 예쁘고 좋아요. 비트로젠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 적심 자국도 없고 이런 아이가 비트로젠이에요. 비트로젠도 꽃이 굉장히 예쁘고 하얀색인가 그런 것 같아요. 비트로젠입니다. 또 이 아이는 에이와이 아침 햇살, 에이와이 아침 햇살도 이렇게 삽수가 Y자로 돼 있고 어, 또 이쁜 아이들, 오늘은 좀 삽수가 예쁜 아이들로 골라봤습니다. 에이와이 아침 햇살입니다. 이 아이는 구 호분에 있는 아이, 어, 십일월 달에 삽목은 했고 봄날 라일락, 봄날 라일락, 봄날 라일락이라고 해요. 봄날 라일락입니다. 레드 팔겹, 레드 팔겹은 아마 빨간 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맞아. 레드 팔겹도 이렇게 삽수가 좋고 Y자로 돼 있어요. 레드 팔겹, 레드 팔겹입니다. 다이아 미소, 다이아 미소도 삽수도 좋고 구 호분에 있는 아이 다이아 미소, 꽃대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이아 미소예요. 솔메이트, 솔메이트 꽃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고 있을 것 같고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아이 솔메이트입니다. 카프스이 키스, 카프스이 키스도 삽수가 예쁘고 구 호분에 있습니다. 솔메이트가 이렇게 또 한 포트 있고요. 솔메이트, 솔메이트입니다. 모네 칠, 모네 칠도 이렇게 있고요. 모네 칠, 모네 칠입니다. 지아 딜렌 투, 지아 딜렌 투도 십이 호 화분에 있고요. 삽수가 이렇게 예쁜 아이 지아 딜렌 투예요. 지아 딜렌 투라고 합니다. 지아 딜렌 투, 이런 아이가 지아 딜렌 투입니다.
이 아이는 봄의 빛, 봄의 빛이라고 해요. 봄의 빛입니다. 봄의 빛. 비비 에일리, 비비 에일리는 이런 아이예요. 비비 에일리라고 해요. 비비 에일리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이제 오월달쯤 되면 꽃대가 올라오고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꽃대는 없습니다. 스프링빛 왈츠, 삽수가 굉장히 예쁘고 이런 밑에서부터 가지가 굉장히 예쁘게 나온 아이들 스프링빛 왈츠라고 해요. 스프링빛 왈츠입니다. 이 아이는 더 상들리에, 더 상들리에라고 해요. 더 상들리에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아이, 더 상들리에. 더 상들리에는 제가 어저께 꽃을 많이 보여줬을 거예요. 모주에서 더 상들리에라고 합니다. 녹슨달, 녹슨달이 이런 아이 녹슨달이라고 해요. 얘가 녹슨달은 깨순인 것 같습니다. 깨순이, 깨순인 것 같아요. 꽃이 좀 보니까 이런 아이 깨순인데요. 꽃이 화형이 얘도 크면은 화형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아이 녹슨달이라고 해요. 녹슨달입니다. 율리아나 은별이, 율리아나 은별이도 제가 어저께 모주에서 꽃을 보여줬습니다. 율리아나 선, 아, 율리아나 선이네요. 율리아나 선입니다. 율리아나 선도 여러분 고전이고 꽃 화형이 굉장히 큰 아이죠. 율리아나 선이라고 해요. 또 이렇게 삽수가, 아, 얘가 방실미소. 방실미소는 완전 튼튼하고요. 어, 튼튼하네요. 일단은 튼튼한 아이. 그리고 이 농장에서 꽃을 구매하시면 올여름에 물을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웃자라지 않게 올여름에는 제가 지금부터 짱짱하게 일부러 키웠어요. 그래서 얘들이 땅딸막하지만 좀 삼, 사 개월 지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얘들이 좀 탄탄해요. 예, 다부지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리 션사인, 시리 션사인 이렇게 꽃다 올라와 있고요. 시리 션사인이라고 해요.
볼드 프리센스, 볼드 프리센스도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볼드 프리센스예요. 좀 적은 아이는 지나가고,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 꽃대 올라와 있고요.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도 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아이지만 농장에서 이번에 조금 저렴하게 나갑니다. 소프트 핑크 블러썸, 소프트 핑크 블러썸도 이렇게 한 포트 있고요. 소프트 핑크 블러썸이라고 합니다. 봄날 라일락, 봄날 라일락 이런 아이들 튼튼하고 굉장히 삽수도 예쁘고 가지가지에서 삽수가 나오고 있는 아이 봄날 라일락이라고 해요. 봄날 라일락 이런 아이들 튼튼하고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프리센스 연, 프리센스 연이고요. 식물의 사생활 아이죠. 어, 제가 그제 그 모주를 보여줬는데요. 가지 가지마다 꽃이 핀 아이 프리센스 연이라고 합니다. 프리센스 연이에요. 구호분에 있는 아이들, 조그마한 아이들 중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이아 하얀 목련 이렇게 꽃대에 올라온 아이 다이아 하얀 목련, 데니스, 데니스, 데니스 이런 아이 데니스 짱짱하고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데니스라고 해요. 솔메이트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아이 솔메이트, 솔메이트, 솔메이트라고 해요. 이런 아이들 솔메이트입니다. 클라벨, 클라벨도 이렇게 구호분 화분에 있지만 얘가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삽목을 했으면 웃자라든가 그랬으면 아마 많이 컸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밑에서 짱짱하게 이렇게 올라온 아이예요. 그래서 겨울도 지나고 봄도 지나고 아마도 여름도 잘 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클라벨이라고 해요. 크지 않고 이렇게 짱짱한 아이들 집에 갖고 가서 분갈이를 하면 잘 크겠죠. 삽수도 가지가지마다 나오는 아이 클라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아이비 제라늄 테스 블러드도 두 포트 있어요. 테스 블러드, 테스 블러드도 아이비를 좋아하시는 분은 테스 블러드가 또 이렇게 두 포트 있고, 하나는 꽃이 올라와 있고 꽃대가, 또 하나는 아직 꽃대가 형성은 되지 않았습니다.
셀크 오로라. 셀크 오로라는 이렇게 삽수가 너무 짱짱하고 얘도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 제가 삽목을 한 아이네요. 크리스마스 때 십이월 이십오일 이렇게 짱짱하고 정말로 탄탄한 아이들, 어, 너풀거리지도 않고 아주 짱짱한 아이예요. 셀크 오로라라고 합니다. 셀크 오로라. 사과처럼 예쁜 아이 데이비스. 데이비스도 이렇게 꽃 인심이 좋아서 꽃대가 주렁주렁 나온 아이 데이비스라고 해요. 꽃은 이렇게 돼 있고요. 데이비스입니다. 데이비스. 이 아이는 얘는 아마 일월 이십칠일 날 삽목을 한 것 같아요. 퍼플 펄이라고 해서 이렇게 퍼플 펄도 꽃이 굉장히 예뻐요. 퍼플 펄입니다. 이 아이 삽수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는 꽃이 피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퍼플 펄, 그리고 더 매력. 일월 십칠일 날 삽목이 했고 더 매력이 이렇게 있습니다. 더 매력이라고 해요. 얘들은 지금 하는 애들은 처음에 하는 애들은 십이 호분, 그 다음에 어, 십 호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제가 다 사진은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키즈 미소, 키즈 미소 꽃도 예쁘죠? 키즈 미소라고 해요. 숫아이어, 숫아이어 이백삼십일 번 이렇게 있고요. 숫아이어입니다. 니뉴 블러썸, 니뉴 블러썸. 이런 아이 블러썸은 꽃볼이 크다고 해서 어, 니뉴 블러썸입니다. 그 다음에 숫아이어는 두 포트. 어, 이렇게 예쁜 아이 마인즈 오렌지 멜로디, 멜로디, 마인즈 오렌지 멜로디, 마인즈 오렌지 멜로디. 꽃이 이렇게 예쁘고 골드립형으로 돼 있습니다. 비트로젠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하얀 색감이에요. 하얀 색깔 비트로젠이라고 합니다. 비트로젠이에요. 비트로젠.
더 엔젤 스킨, 더 엔젤 스킨도 이런 아이 꽃이 이렇게 돼 있어요. 비, 엔젤 스킨이고 이런 아이 더 엔젤 스킨 삽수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베베 아니스도 이런 아이 꽃이 핑 오렌지색 가까운 아이 베베 아니스. 숫 화이트 브라이드 이런 아이 숟가락 총각, 숟가락 총각, 숫 화이트 브라이드 이렇게 있고요. 아랑별비도 있어요. 아랑별비, 아랑별비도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요. 아랑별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많이 불러주고 있습니다. 클라벨, 클라벨도 얘들 짱짱하고 꽃대 올라와 있고요. 클라벨이라고 해요. 일구이 엘리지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노지벨, 노지벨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아이 노지벨. 에그서스 모루모루 마르타, 에그서스 모루모루 마르타. 오즈의 마법사, 오즈의 마법사 꽃 피어 있고요. 아리 골드스타, 아리 골드스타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주댐, 주댐이에요. 주댐, 주댐도 이렇게 있고요. 주댐도 이렇게 있고, 어, 삽수가 좋은 아이 에이와이 이루다, 에이와이 이루다는 삽수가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삽수가 예쁜 아이 에이와이 이루다입니다. 에이와이 이루다 두 포트, 에이와이 이루다 가지 가지마다 삽수가 올라와 있고, 제가 웃자라지 말라고 위에 어, 자르는 자국이 있어요. 이거는 삽수 하려고 자르는 게 아니라 제가 너무 크지 말라고 이렇게 잘라서 밑에서 가지가 올라온 아이예요. 에이와이 이루다입니다.
블랙맘마, 블랙맘마도 어, 이런 아이들 꽃대가 다 올라와 있고 십이월 이십팔일 날 삽목이 했고 블랙맘마 이런 아이도 오늘 한 다섯 포트 정도, 얘는 일월 십사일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어요. 블랙맘마 꽃은 꽃 인심이 좋아서 이렇게 삽수가 주렁주렁 나온 아이죠. 블랙맘마예요. 블랙맘마. 블랙맘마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블랙맘마. 그리고 들장미 소녀 캔디. 들장미 소녀 캔디는 삽수는 조금 그렇지만 이런 아이 집에 갖고 가서 우, 위에 꽃대 자르고 삽수 순지기 해서 어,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 들장미 소녀 캔디. 들장미 소녀 캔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울 시리즈에 오면은요. 조울보배, 조울보배도 하영이 굉장히 크고 예쁜 아이 조울보배입니다. 조울보배. 조울티나도 꽃대가 짱짱하게 물고 있는 아이 조울티나. 오살구, 오살구, 오살구예요. 그리고 오살구는 두 포트, 오살구는 두 포트입니다. 그리고 아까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던 봄노을, 봄노을 아이들은 이런 아이들을 제가 드릴 거예요. 제가 키워서 이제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삽수가 이렇게 올라와서 어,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오늘 봄노을 여러분들한테 한 포트씩 추첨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선착순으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선착순이 지나면 어, 섭섭하기 때문에 또 칸탁 매티를 한 포트씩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덤으로 한 포트씩 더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일을 할 수 있고 또 꽃을 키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나온놀, 나온놀도 이렇게 예쁜 아이 나온놀이라고 해요. 나온놀 꽃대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 어, 나라별에, 나라별에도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나라별에 층층이 삽수가 있는 아이 나라별에라고 합니다.
에이와이 하늘, 에이와이 하늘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찜해서 어, 선택하시면 되고, 비비 삐에트, 비비 삐에트도 삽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들 비비 삐에트라고 해요. 도로시도 있어요, 여러분. 도로시. 도로시는 이런 아이고 꽃은 아직 제가 못 봤어요. 도로시. 모주에서 봤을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납니다. <laughs> 얘는 도로시라고 해요. 도로시. 삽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구호분입니다. 여러분 삽수가 너무 예쁜 아이가 보니까요. 립스틱이네요. 립스틱. 이런 아이 립스틱. 립스틱도 있네요. 립스틱 삽수도 좋고요. 이런 아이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이런 아이 립스틱이라고 합니다. 혹시라도 자르는 자국이 있나 확인하는데요. 자르는 자국은 없어요. 얘가 이렇게 커서 그렇지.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음. 삭스 딜린 셀마, 삭스 딜린 셀마 다부지고 짱짱하고 이렇게 적은 아이가 꽃대를 야무지게 물고 있는 아이 삭스 딜린 셀마입니다. 오렌지 마멀레이드, 오렌지 마멀레이드 이렇게 깨순이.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핑크 판도라 여러분 <laughs> 카메라가 떨어져 버려 가지고요. 이만 줄일까 해요. <laughs> 카메라가 떨어졌어요. 어쨌든 간에 오늘 이렇게 해서 나눔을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혹시라도 핑크 판도라가 아, 여러분 필요하시면 핑크 판도라는 이런 아이가 있어요. 핑크 판도라예요. 핑크 판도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어, 주문하시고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제가 아까 나눔한다는 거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칸탕 메이가 하나씩 갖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오늘 칸탕 메이 꽃대에 올라온 것을 한 포트씩 리갈 제라늄을 덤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